저는 서울 구로구에 있는 개웅산에 올랐어요. 개웅산에 보니까 정자가 아주 멋들어진 정자가 있네요. 팔각정이에요. 어제 갔었던 노원구 금화산 정자는 사각정이었잖아요. 정자 짓기는 사각정이 훨씬 좋죠. 저 같은 사람도 뭐 대충 뚝딱 하면 만들 수 있어요, 사각정. 근데 이 팔각정은 뚝딱 못 짓죠. 저건 아주 숙련된 아주 유능한 목수들이나 이 팔각정을 지을 수 있어요. 까다로워요, 이 팔각정은 짓기가. 근데 여기 개웅산이기 때문에 정자 이름이 개웅정이네요. 개웅정. 10개자 쓰고 저 웅자가 이제 수컷 웅자죠. 수컷의 웅, 뭐 웅비하다, 뭐 영웅, 뭐 이거 할 때 그 웅자잖아요. 그래서 뭐 자웅을 겨루다 할 때도 그 웅자인데, 거기서 이제 자는 암컷의 자자죠. 암컷의 장자. 근데 여기서는 수컷의 웅자를 쓰네요. 보통 우리가 자웅을 겨룬다 그럴 때 자웅을 어떻게 겨룰 수가 있나요? 수컷과 암컷이 어떻게 뭐 경쟁할 수 있나요? 그 자웅을 겨룬다는 말은 좀 말이 안 되죠. 자웅을 가를 수는 있죠. 수컷이냐 암컷이냐 가를 수는 있지만 자웅을 겨룬다는 말은 잘못된 말이죠. 여하튼 여기가 그 수컷의 웅자를 쓰는 그 개웅산이에요. 저기 지금 그 도덕산이 보이는데요. 저기 지금 그 아주 그 개천이 이렇게 흐르는데 저기 이제 목감천이거든요. 저 목감천 건너서는 이제 저희가 광명이고요. 요 안쪽으로는 이제 여기가 뭐 오류동 쪽이죠. 그래서 참 보니까 아주 풍경이 좋네요. 이게 아주 좋아요, 풍경이. 근데 저기 여기 그 쓰레기가 여기 있는데 저 퍼런 게 저게 저 쓰레기 봉지인데 저게 막 밑으로 떨어질 것 같더라고요. 응? 쓰레기가 막 흘러 넘치고 있어요. 그래서 이걸 가지고 내려갈까 했는데 <laughs> 여기 있는 거 가져가지 말게 돼 있잖아요. 이제 쓰레기 봉지 가져가려고 그러는데 이게 막 쓰레기 봉지가 넘쳐가지고 막 쓰레기가 막 아래로 떨어져가지고 제가 이렇게 묶어놨어요. 어? 그러면 여기 이제 여기 관리하시는 분이 여기를 잘 가져가겠죠, 쓰레기를.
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구로구청인데 여기 이렇게 쓰레기 청소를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주 주변이 깨끗해요. 그래서 이 쓰레기 봉지도 좀 이것이 이제 여기 있는 쓰레기가 이렇게 밖으로 넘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뭐 그런 것도 잘 관리했으면 좋겠어요. 아예 쓰레기통을 좀 이렇게 좀 견고한 쓰레기통을 놓으면 더 좋을 것 같네요. 그래서 참 이렇게 개웅산, 깨끗하고 아름다운 개웅산이 되었으면 좋겠네요. 아유, 정말 팔각정 멋있어요. 깨끗하고 아름다운 개웅산이 되길 바랍니다.